페이브걸스의 막내죠? 이름 이재희, 별명 이젤리.
젤리.
별명 이젤리. 어, 너무 잘 어울려요, 별명.
어, 그니까요.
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laughs> 그런데 희망 포지션은 보컬이에요. 그리고 또 경력란에 아역 배우가 또 있네요. 아역 배우.
오. 이분도 약간 떡잎부터 남달랐던 분이네요.
몇 살 때 어떤 작품으로 첫 데뷔했는지 알려주세요.
어... 음, 여덟 살 때 초등학교 일 학년이죠. 그때 아역 배우로 데뷔를 했었는데 진짜 저도 이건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laughs> 데뷔
음.
설마.
작품이 기억이 안 나요.
아,
아, 칠 년 전이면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저 지금 십삼 년 전 기억 꺼냈는데 이렇게.
그래도, 그래도 뭔가 했다는 것 자체는 기억하고
맞아요.
네.
있잖아요.
귀여우니까 봐줄게요.
네, 귀여우니까 봐주는 걸로 합시다. 네, 그러면은 데뷔작은 기억이 안 나니까 그럼 기억이 나는 장면을 한번 뭐 여쭤보고 싶은데 뭔가 아역 배우를 하면서 아, 이 장면만 꼭 인상에, 인상 깊다, 뭔가 기억에 딱 남는다 하는 장면이 있으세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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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죄송해요. 제가 <laughs> 습관에도 썼는데 자꾸 음이라는 습관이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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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영화 조선명탐정이라는 영화에 출연을 했었던 경험이 있는데 거기서 배우 이연희 선배님 아역을 맡았습니다. 제가 또.
오.
멋있다.
멋있다.
네, 거기서 그 역할이 되게 힘들고 고문을 당하는 역할의 연기를 했어야 돼가지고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왜 힘들었냐면 고문을 당하니까 그 뭐죠?
네.
그 불, 불덩이?
불덩이?
그, 그 뭐지?
불덩이가 뭐야?
그 불덩이 이렇게 돼가지고 아,
인두? 인두?
인두?
지금 인두를 불덩이라고 했어요.
불덩이.
귀여우니까 봐줄게요.
네, 귀여우니까 봐주는 걸로.
불덩이를 팔에 대는 장면이 있는데 또 제 소중한 팔에 불덩이를 막 댈 순 없잖아요.
네. 안 되죠.
안
안 되죠.
네.
그러니까 불은 사실 씨지로 하고 되게 막대기가 엄청 차가운 거예요. 근데 차가운 불덩이를 딱 댔는데 뜨거운 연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게 어린 나이에 해가지고 그런지 좀 힘들었던
아.
네.
기억이 있습니다.
음.
내적 갈등이 이렇겠어요. 또 사진도 있어요.
그니까요. 오!
명배우,
오, 여기 장난 아닌데.
아, 캡처만 봐도 진짜 연기력이 느껴져요.
네.
눈빛 보이시죠? 눈빛.
하나도 안 차가워 보이죠? 완전 뜨거워 보이지 않아요?
맞아, 이글이글하지 않나요?
네.
이글이글.
눈빛이.
네, 지금 완전 뜨거워 보여요.
네.
정말 대단한 연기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제이 씨 나의 티엠아이에 어릴 때 꿈이 악어 상어 사육사다, 사육사였다고 써주셨어요.
어...
그 사육사를 꿈꾼 이유가 뭔가요?
제가 왠지는 모르겠는데 어렸을 때는 진짜 막 귀여운 강아지나 고양이 같은 동물에 눈길이 안 가고 항상 보면 약간 무섭고 카리스마 있고 <laughs> 멋있는 상어랑 악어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진짜 제, 또, 제 또래 어렸을 때 친구들은 애니메이션, 만화 이런 거 볼 때 저는 항상 악어랑 상어 나오는 다큐를 맨날 보면서 그런 꿈을 키워나갔습니다.
어렸을 때 다큐멘터리. 아.
정말.
그러면 악어 상어를 되게 좋아했잖아요. 그럼 지금 가장 좋아하는 동물은 뭔가요?
음, 강아지.
아,
굉장히 강아지 좋아하세요.
악어, 상어 어디 갔어요?
이 갈대 같은 마음.
강아지. 네, 그렇죠.
귀여워.
원래, 원래 사랑은 움직이는 거라고 했습니다.
맞아요.
네.
요즘은 귀여운 강아지가 되게 좋더라고요.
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제이 씨의 버킷리스트에 멤버들과 광고 찍기가 있는데요.
네, 찍어야죠.
좋아요. 만약 찍는다면 어떤 광고를 찍고 싶나요?
어, 사실 저희가 되게 상큼상큼 하잖아요.
아, 우리 입으로.
혜린 언니.
되게 귀염귀염 하니까 그에 걸맞는 어, 화장품 광고가 어떨지 하고 싶습니다.
네, 그럼 원하는 대로 저희가 화장품 광고를 찍게 됐다고 생각하고, 네, 아역 배우 출신답게 뷰티 광고에 어울리는 포즈나 표정 한번 보여주세요.
아, 안 볼 수 없죠.
네.
Let's go.
보여주세요. 저희 하나, 둘, 셋 같이 해줍시다. 시작. 하나, 둘, 셋.
짠! 촉촉해요.
어, 너무 촉촉해.
너무 촉촉하다.
너무 촉촉해.
너무 촉촉했어요. 여러분 촉촉하죠?
물벼락 맞은 줄 알았어.
촉촉하죠? 너무 촉촉해요.
완전 촉촉해요.
네, 촉촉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 각양각색 페이브걸스 일곱 명의 데뷔 프로필, 데뷔 지원서 정말 다 같이 봤는데요.